여전히 브랜드 기획과 씨름을 하는 중인데 또 다시 문제가 생겨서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마케팅에 대한 문제가 생겼고, 마케팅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알고 있었지만 기획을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마케팅에 대해서 접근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구나. 정답은 아니지만 일찍 알았더라면 이런 생각도 있어서 브랜드를 준비 중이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이 영상을 나중에 보고 이런 생각도 있었지, 그냥 하나의 관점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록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생각 든 거, 든 거랑 기존에 내가 마케팅을 생각했던 거랑 두 가지를 나눠본다면은, 지금까지 생각했던 마케팅은 브랜드 잘 만들고 아이템 잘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잘 알릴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마케팅을 진행한다. 그게 이제 지금까지 생각했던 마케팅 방법인데, 이제 기획을 하다 보니까 이 기획을 가지고 마케팅을 한다면은 답이 없겠는데? 뭐 이런 의문이 들어가지고 이 질문을 타고 가다 보니까 기획을 하고 나중에 마케팅을 하는 게 아니라 기획을 할 때부터 마케팅을 고려해서 기획을 하면은 어떨까? 이런 결과가 나왔고, 쉽게 풀어서 설명하자면은 만약에 브랜드 컨셉이 사랑이다. 사랑이라는 컨셉을 가진 브랜드라면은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마케팅을 한다고 하면은 어떻게 표현할 수 하실 것 같으신지. 숏폼, 롱폼 뭐 다 활용해서 사랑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하면은 마케팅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측면이 되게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브랜드 컨셉이 긍정 아니면은 뭐 자신감이 컨셉이다, 긍정이 컨셉이다, 어떻게 풀어내기 나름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사랑이라는 컨셉을 표현하는 것보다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이 명확하진 않겠구나, 직관적이진 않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단순한 예시고, 하려고 하는 게 뭐 소수의 시장을 타깃하는 건지 다수의 시장을 타깃하는 건지 이런 부분도 당연히 고려해야 되겠지만, 예를 들자면은 음, 내 기준에서 보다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고 방법이 많이 떠오르는 그런 컨셉을 처음부터 기획을 해야겠다. 마케팅을 어떻게 할지도 미리 한번 생각해보고 기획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느껴져서, 왜냐면 컨셉, 기획 이런 거 타깃 설정 다 잘하고 아이템도 잘 만들어 놓고 마케팅을 못하면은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이제 그때 가서 왜 이 좋은 거를 아무도 못 알아주지? 라고 하는 것보다는 처음부터 고려해서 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래서 다시 기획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기획을 조금 계속 신경을 쓰다 보니까 새삼 지금 나와 있는 브랜드들 더 멋있게 보여지는 것도 있고 빨리 따, 따라가야지 싶기도 하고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정리해보면은 마케팅을 이제 나중에 생각하자 라고 할 게 아니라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해서 마케팅을 해야겠다를 생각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뭐 문득 다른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부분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도 들고, 나도 어디선가 봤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기획을 하고 만들려고 해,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이제 또 느껴지는 거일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뭐 모르겠지만 이번 영상에서 말하고 싶었던 건 마케팅은 중요하다. 그래서 초반부터 신경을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구나. 정답은 아니지만 방법은 될 수 있겠구나 가 결론입니다. 아마 이번 영상부터는 창업, 창업 브이로그가 아니라 브랜드 브이로그라는 앞에 그 제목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 이제 떠올랐던 생각 중에 하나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창업이 아니라 브랜드를 만드는 거구나. 창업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뭐 브랜드, 창업, 자영업, 뭐 스타트업, 커머스 사업 비슷한 부분들이 있지만 다 각기 다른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중에서 내가 하고 있는 거는 브랜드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브랜드 브이로그가 될 것 같습니다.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